상담을 할 때는 이분들의 말씀을 100% 믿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의도적으로 저를 속이는 게 아니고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천광우입니다. 오늘 영상과 그 다음 영상에서는 진폐로 돌아가셨을 때, 그래서 진폐 유족을 처리하는 절차, 그리고 유족을 인정받았을 때 어떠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후속편으로 이어질 보상의 종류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쉽게 설명을 드릴 건데 너무 어려울 거예요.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진폐로 사망을 했을 때 유족 보상을 청구하겠죠. 자, 그럴 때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진폐증은 무엇이냐? 분진이라고 하고 이것들을 흡입을 해서 그러면 이제 폐에 섬유화, 증식성 섬유화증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진폐증이라고 한다. 근데 한 가지 특징은 진폐증이라는 거는 치료, 완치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치료가 되지 않아요. 치료도 안 되는 질병인데 왜 진폐 때문에 병원에 입원을 하죠? 왜 요양을 하죠? 그거는 법에서 규정하는 9가지의 합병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흉, 폐암, 우리 심장과 관련된 폐성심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제 이런 9가지 질병이 진단이 되면 진폐 요양 환자로 구분이 되어지는 거예요. 진폐로 인한 급수는 있는데 이 합병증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양 대상자로 될 수가 없습니다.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요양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요양을 하신다. 그래서 재가 요양 환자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냥 헷갈리시니까 급수만 받으신 분과 합병증도 진단받아서 요양 대상자인 분, 이렇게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양 환자가 돌아가시건 아니면 급수만 받는 분이 돌아가시건 진폐 때문에 돌아가셨으니까, 그래서 진폐 유족급여 청구, 장의비도 포함될 거고 법 규정에 따라서는 유족 위로금까지 이렇게 청구를 하게 되는데 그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자, 첫 번째로 사망 이후에 접수를 해야 되죠. 접수는 당연히 어디다 하는 거예요? 근로복지공단에 합니다. 그러면은 이 이제 최초로 접수를 받은 근로복지공단은 전문조사를 보낼까요? 말까요? 를 자문을 하게 돼 있어요. 자문을 해서 전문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냐면은 직업환경연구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리로 가는 거고, 이분은 전문조사가 필요 없습니다 하면은 공단 내부에 있는 자문의 선생님들의 자문을 받아서 이제 거기서 결정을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전문조사 필요 없습니다 해가지고 자문받고 끝내면은 접수일로부터 뭐 한 6개월, 뭐 짧으면 5개월 이 정도면은 끝나는데, 전문조사를 가게 되면은 1년이 더 걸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병원의 관할 지역과 최종 분진 사업장으로 적용된 광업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공단이 달라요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최근에 개정이 됐죠, 올해. 그래서 병원에서 돌아가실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그 병원을 관할하는 소재지, 즉 병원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에 접수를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게 시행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개정된 지가, 저희가 이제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예를 들면 강원도 태백에 태백중앙병원이라고 진폐 요양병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요양하신 분인데 좀 몸이 안 좋으셔서 병행진료가 된 거예요. 어디로? 강릉에 있는 강릉 아산병원으로. 근데 돌아가신 병원은 어디죠? 강릉 아산병원. 그래서 이제 문의를 해봤는데 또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병행진료인 경우에는 강릉 아산병원의 관할이 아니고 원 소속 의료기관 태백으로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근로복지공단 태백지사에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라는 안내를 받았거든요. 좀 이런 부분들은 유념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관할이 최근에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렇다면 진폐로 20년 동안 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셨는데 당연히 유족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진폐로 인한 사망을 조사할 때, 즉 인과관계를 판단할 때 평가하는 네 가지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는 병형이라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진폐 결절의 크기, 진폐 병변, 뭐 병의 형태 이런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제가 편의적으로 분류한 거예요. 그래서 0-0 정상, 0-1 의증, 1형, 2형, 3형, 4형 이렇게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고려하는 거는 뭐냐면은 어쨌든 진폐 환자는 폐질환 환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호흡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폐기능 장애, 심폐기능 장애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거 역시도 F0 정상, F2분의 1 경미, F1 경도, F2 중도, F3 고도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당연히 F3 고도 장애가 내가 숨이 정말 힘든 사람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세 번째, 합병증이 있었냐? 저만의 어떠한 사건을 수행할 때 판단하는 기준인데 그 합병증이 있었냐만 보는 게 아니고 저는 합병증의 종류가 무엇인지를 봅니다. 이게 사망에 영향을 더 미치느냐 안 미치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합병증이 있느냐를 먼저 따지고 있었을 때는, 즉 있었단 말은 뭐죠? 요양 환자라는 얘기죠. 요양 환자인 경우에는 합병증의 종류가 뭐죠? 근데 어떻게 알아요? 보통 모르세요. 그래서 행정정보공개 청구를 보통 합니다. 그러면은 뭐 몇 년 몇 월 며칠 뭐 병형, 뭐 심폐기능, 뭐 합병증, 뭐 이렇게 나와요. 그걸 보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이 합병증과 비슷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진폐 및 진폐 합병증 외에 다른 기저질환, 기존 질환이 있었는지 여부. 저는 대표적으로 정신질환도 봅니다. 그리고 이제 뇌질환. 이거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은 와병 생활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폐렴이 올 수 있죠. 흡인성 폐렴 여부. 그리고 이제 신장 질환이 있는지 여부. 또 심장 질환이 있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주로 저는 살핍니다. 즉 기존 질환은 뭐가 있었는지 살펴야 되고, 그거를 확인할 때는 뭘 가지고 확인해야 될까요? 맞아요. 건강보험 수진 내역 가지고 봐보면은 뭐 이런 질병, 이런 질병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폐 합병증 외에 다른 질환이 있으면은 이거를 어쨌든 무력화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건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저는 약간은 상담을 할 때는 이분들의 말씀을 100% 믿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도적으로 저를 속이는 게 아니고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건강보험을 이용했던, 즉 요양급여 수진 내역을 10년치를 발부받았더니 심근경색이 있었다. 뭐 스텐트 삽입술을 한 내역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고려를 해봐야 되는 거죠. 이게 있다고 무조건 안 되고 이게 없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상담을 할 때는 최대한 가능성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좀 상담이 좀 긴 편이거든요. 진폐 같은 경우는 상담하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2시간까지 걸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나이를 봅니다. 나이. 뭐 통상적인 남자 여자 차이는 있지만 기대 여명을 보기도 하고, 뭐 성별을 본다고도 하는데 이제 그건 별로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이렇게 정리를 드리면은 진폐증은 크기가 어떠했니, 어떤 모양이니, 즉 어떤 형태니 해가지고 하는 게 병형을 본다. 두 번째로는 얼마나 숨이 찼니, 그래서 심폐기능 장애, 폐기능 장애를 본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로 진폐증에 대한 합병증이 있었는지 여부, 있었다라면 그 종류는 뭔지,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확인해야 될 거는 진폐 합병증 외에 다른 기저질환이 뭐가 있었니, 이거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것도 중요하지만 나이 보기도 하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한 1년 반이 걸려서 결과가 나왔어요. 어떤 보상이 나와요? 궁금하시죠? 법이 2010년 11월 21일 시행된 법부터 좀 개정된 내용이 있어가지고 너무 헷갈리게 돼버렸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일단은 진폐 유족이 승인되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뭐냐면은 장의비, 유족급여, 그리고 신구법에 따라 다르지만 유족위로금이라는 게 있다. 이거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음 영상에서 한번 이거를 따로 떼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